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확진자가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구 세 이하 확진자 비율은 오히려 높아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되면 십구 세 이하 확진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춘천에서만 여섯 개 초중고등학교에서 코로나십구 전수검사가 진행됐습니다. 학생 확진자가 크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한 고등학교에서는 친구 사이인 일곱 명이 확진됐습니다. 지난주 강원도에서 백이십사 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 서른일곱 명이 십구 세 이하였습니다. 전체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치로 한 달 전 같은 기간보다 두 배 넘게 뛰었습니다. 고삼 학생을 제외하고는 아직 백신 접종률이 낮아 감염이 빠르게 확산됐기 때문입니다.
친구들 많이 만나면서 대면 접촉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예방접종 안 하신 분들 위주로 좀 감염이 좀 많이 발생되고.
다음 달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되면 학생 확진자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미국과 영국, 싱가포르 등 우리보다 앞서 일상 회복을 시작한 나라에서도 학생 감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학생 감염도 해외처럼 대단히 많이 증가하죠. 미국은 사분의 일이 학생 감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늘 겁니다, 분명히.
아. 십육 세에서 십칠 세에 대한 백신 접종은 이제 막 시작했고 십이 세에서 십오 세 소아청소년 백신 접종은 아직 시작도 못한 상황입니다. 미성년자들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더라도 무증상이 많았고 중증으로 악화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다만 변이 바이러스로 입원 환자가 늘어날 수 있고 접종을 받지 않은 미성년자들이 학부모를 다시 감염시킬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예방접종을 한 이제 십이, 십칠 청소년하고 안 한 청소년을 비교하면 안 한 청소년에서 입원 비율이 한 열 배 정도 된다고 나옵니다.
정부는 청소년을 포함한 미접종자들에게 신속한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상 반응에 대한 우려로 기피 현상이 적지 않습니다. 고삼 백신 접종 결과 심근염과 심낭염으로 숨진 사례는 없었고 미국에서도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이 심근염과 심낭염으로 숨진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다고 방역당국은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